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장기연맹 소속 박종성 프로.
초심자 보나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어, 보나 씨랑 이제 같이 이제 장기에 대해서 첫 대국을 할 건데요. 오.
아, 떨려요.
<laughs> 네, 라일락 씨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하는데 실은 제가 두 명의 제자를 두고 있습니다. 보나 씨와 함께, 그리고 또 이제 라일락 씨와 함께 두 명을 이제 프로로 입문하게 목적 하에 여러분들도 프로로 목적을 하고 있고 고수가 되고 싶다. 그럼 저랑 같이 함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첫 대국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지금 두시는 포진이 어, 상마마상이라고 해서 이제 양귀마 포진입니다. 상대방 포진을 한번 보면 마상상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원앙마 포진이라고 해요. 자, 한번 이렇게 조를 썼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여기 있는 마가 한번 진출해 볼까요? 여기, 여기 있는 마가 이렇게 앞으로 진출해 볼까요? 예, 이렇게 진출해 볼까요? 예, 상대가 저렇게 나왔다. 그럼 여기 있는 포가 이렇게 쑥 휘어서 중앙으로 와주시겠어요? 중앙으로.
포가 중앙으로요?
예, 이걸 면포라고 해요.
면포.
면포. 면, 여기를 면줄이라 해서 면포입니다. 자, 어, 상대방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병이 걸려 있어요. 이 포한테. 어, 상으로 지켜져 있는 것도 없고 막 그러니까 여기 있는 중앙, 이게 중앙에 있는 병을 이렇게 한 칸 올려볼까요?
음.
이렇게 한 칸?
한 칸 올.
네, 딱 한 칸 올려볼까요? 그럼 이 여기 있는 마가 지켜주기 때문에 예, 절대 뭐 취하지 않겠죠.
아, 마가 지켜주는구나.
이렇게 쓰는 이유는 무슨 수일까요? 이렇게 쓰는 수가, 네, 옆으로 쓰는 수가 여기 있는 상이, 여기 있는 상 보이시죠?
옆으로? 네.
여기 있는 좌측에 있는 상이나 이렇게 우측에 있는 상이 이렇게 진출해서 양쪽을 걸겠다 라는 뜻이에요. 그럼 그 전에 미리 수비를 하는 게 좋겠죠.
음. 네.
자, 여기 졸도 쓸어, 여기 병도 쓸어도 되고 여기 병도 쓸어도 돼요. 어떤 거 쓸고 싶으세요?
둘 다 공격받을 수 있는 것
네, 그러니까 뭐 아무거나 쓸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쓸고 싶은 거, 예, 쓸고 싶은 거, 예.
옆으로.
옆으로 쓸면 차한테 죽어요.
그쵸. 그 얘네가 직접 움직여야 되는 거죠.
<laughs> 네, 맞아요. 네. 어, 잘하시네요.
음.
처음 치고. <laughs> 어, 거기를 두시면 마길에 조금 마가 이게 멱 때문에 지켜주기가 힘듭니다.
<laughs> 아, 앞으로 나갈 수가 없네요.
네. 네, 앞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를 옆으로?
네. 네, 우측으로.
갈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장기의 가치가 있습니다. 장기 가치를 점수로 반영한 것이 있는데요. 차가 십삼 점. 일단은 미리 여기 일단 이거 한번 옮겨볼까요? 병이 이 점입니다.
병이?
예, 병이 이쪽으로 치어서 예, 차가 십삼 점, 예, 포가 여기 있는 포 보이시죠?
병도 좌측.
여기 있는 포가 칠 점, 그리고 마가 오 점, 상하고 사가 각각 삼 점, 그리고 졸병이 각각 이 점입니다.
네.
자, 알아두시면 편해요. 지금 이렇게 차가 나왔는데 차가 몇 점이라 했죠?
차는 십삼 점이야.
예, 맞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있는 상을 한번 나와볼까? 이렇게 상은 몇 점이라 했죠?
상은 그, 사랑, 사랑 같은 삼, 아, 삼 점?
로딩 중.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우!
맞아요!
<laughs> 상점 맞아요. 자, 한번 상, 예, 삼 점인 이 상장, 예, 상으로 한번 여기 진출해 볼까요?
삼 점. 오.
여기로요. 여기. 예. 예.
아, 우측으로.
예.
갈-
물론 이렇게 멱을 막고 있지만 지금 걸고 있는 게 차예요.
네.
차가 더 강력하기 때문에 한 거예요.
음, 차가 움직였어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럼 어떻게 두고 싶으세요?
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마가 여기 있는 우측에 있는 마가 진출을 하던가 아니면 상으로 과감하게 때리던가. 둘 중에 방법이 있어요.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과감해 보겠습니다.
아, 과감하게요? 좋습니다.
과감하게 이쪽으로.
네.
아, 네!
가볼까요? 네. 오, 첫 공격이네요. <laughs> 와, 예, 잡혔어요.
우와! 어, 잡혔어!
이거 하면 여기 있는 마가 한번 이렇게 진출해 볼까요? 이렇게요.
아,
네, 마가 진출해서 네. 예, 반응을 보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뒀을 때 상대방은 어떻게 둘지 이걸 고민해 봐야 하는 거예요.
음.
지금 이 수가 굉장히 안 좋은 수예요. 자, 왜 안 좋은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있는 포 보이시죠?
네.
여기 있는 포가 여기를 때려도 돼요. 여기를 때리면 마가 이렇게 차를 걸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이죠.
네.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불안하다 싶으면 포가 한 칸만 가셔도 돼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차가 이 상을 잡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잡을 수 있어요.
잡으면 이 쫄이 와서 잡지 않아요?
어, 그것도 맞는 수인데, 어, 아주 그냥 수가 장난 아니시네요.
<laughs>
딱 이렇게, 어, 보아, 아, 보나 씨가 말씀하신 걸 이렇게 때렸을 때, 지금은 이렇게 잡을 수 있을지 몰라도 이 마가 나중에 지금 차를 걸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수예요. 음.
음, 그,
어떻게 두든 상관없는데, 일단 뭐 안전하게 두고 싶으면 이 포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네. 네, 이렇게 뒀습니다. 상대방 응수 타진을 보는 거예요. 이렇게 뒀다.
음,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상 보이시죠?
네.
어, 우측에 있는 상이 한번 진출해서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이,
네, 상이 진출해서 가볼까요? 지금 이 차는 포를 때릴 수 있어도 어, 이득이에요. 졸로 때리면 구 점을 손해지만 십삼 점이라는 걸 점수를 이득을 받죠.
오,
자, 이러면 포가 다시 이 자리, 이 자리. 지금 점수를 차려 보니까 지금 보아씨가 어, 사 점? 네, 사 점 오가 더 앞서져 있네요. 와!
우와!
<laughs> 네, 그렇게 넘어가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두고 싶으세요? 어떻게든 수가 다 지금 성립이 돼서
음, 상이면
네. 상은 지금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지금 마땅히 공격 방향이 없죠.
네.
그러면 여기 있는 우측에 있는 차 보이시나요? 우측에 있는 차?
찰, 네.
예, 여기 우측에 있는 차가 여기, 여기 있는 차가 쭉 들어서서 여기 한번 가볼까요?
있다.
네, 초읽기 시작해도 괜찮아요.
초읽기가 뭐예요?
초읽기라는 것은 이제 삼십 초 삼 회라고 라고 하면 삼십 초가 지나면 한 번 사용한 거예요. 네, 그런 룰이 있는데 그건 저랑 차차 두면서 알아갈 수 있어요.
아, 음. 네.
자, 여기 있는 차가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가는 이유는 나중에 이 마가 이 자리 뜨면 포도 걸고 상도 걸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협적이겠죠?
음. 음, 여기 오지 못하게.
네, 그의 수를 방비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 자, 이번에 차가 여기 두 칸 딱 들어서 볼까요? 예, 포가 지금 이렇게 넘을 것 같네요. 아니면 궁을 수비하던가 이렇게 넘죠?
음.
자, 나중에 이렇게 추후에 어, 이거 포 여기 이거 공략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자, 이제 지금은 보니까 마땅히 둘 데가 없어요. 그쵸?
네.
아, 이번에 여기 있는 사로 올려서 궁수비 해볼까요? 네, 그렇게요. 어, 처음 치고 엄청 잘 따라오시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번엔 궁이 우측으로. 일명 삐뚤궁입니다. 삐뚤궁.
삐, 삐뚤이요?
예. 예, 삐뚤궁. 예.
삐뚤고?
예. 궁이 삐뚤어졌다 해서 삐뚤궁입니다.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있는 거예요?
아, 진짜 있습니다. 이게 <laughs> 진짜, 예, 진짜 있어요.
<laughs> 농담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이번에 사가 지금 말을 걸고 있기 때문에 저 우-, 포가 여기를 걸고 있기 때문에 사를 한번 여기 달아볼까요? 네. 네, 지금은 이렇게 가는 수가 네, 시기적절합니다. 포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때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여기 있는 포가 여기로 가볼까요? 포가 이것을 하포라고 해요. 하포. 네. 그럼 이게 포도 지키고 나중에 여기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지금 상대방도 고심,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둬야?
나에겐 선생님이 있다고!
아. <laughs> 네, 이렇게 뒀는데 어, 지금 절호의 찬스 같습니다.
나에겐 선생님이 계시다고! 어,
예. 상대가 실수를 했어요. 자, 보나 씨가 한번 볼 수 있는지 이건 안 알려, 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수요?
네, 상대방이 실수했어요.
상대방이 여,
저 조를 쓸었는데 지금 내가 어떤 걸로 공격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공격할 수 있는 거는
예, 참고로 말씀드리면 보나 씨는 장기 처음이에요.
상?
어? 어떻게 하셨어요?
우와!
<laughs> 한 칸 가고 대각선 두 칸.
빨리, 빨리 상! 빨리 상!
예.
오, 시간!
그 <laughs> 동시에 장군이 되는 거죠.
장군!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사도 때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대기 탈 수도 있고 그래요. 자, 한번 어떻게 두고 싶어요? 상으로 때릴까요? 아니면 다른 거 둘까요?
때리면 이게
예, 점수를 교환되는 건데 수비가 약해집니다.
그럼 저는 공격하겠습니다.
어, 역시 훌륭해요, 훌륭. 어, 정말. 자, 이렇게 뒀네요.
우이 잡혔어.
어, <laughs> 자, 그러면 어떻게 두고 싶으세요, 또?
음,
지금 포로 잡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마가 노출되어 있어요.
네.
포가 이렇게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에 몽, 어, 차로 공격을 못했는데, 야호!
그럼 차로 잡겠습니다. 예!
<laughs> 네, 이렇게 뒀네요. 어, 차가 나왔어, 이번에.
오,
아주 그냥, 응, 들이박으려고 차가 나왔어요. 자, 어떻게 둘까요?
차가 공격하지만 지켜주고 있으니까 괜찮고.
네. 네. 지금, 아, 기가 막네요. 자, 오늘 이렇게 첫 대국을 해봤는데, 어, 자, 어떤 것 같았나요, 보나씨?
어, 역시 선생님이 <laughs> 계시니까 옆에서 청 지금 되게 뒤에서 서포트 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확실히 든든하게 <laughs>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아, 그런가요?
이게 제가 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장기는 십팔 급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십팔 급은 이제 장기를 움직일 줄 아는 자가 십팔 급이에요.
음,
십팔 급을 이제 격파하기 위해서는 행마를 잘 움직이는 법을 알아야 되겠죠? 오늘 이렇게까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십팔 급부터 이제 차근차근 올라가게 이제 급, 그 이제 급을, 어, 올라가는 그런 방식으로, 어, 컨텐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요.
야, 같이 이렇게 해서 저랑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장기 뒀으면 좋겠어요.
같이 해요.
보나 씨도 그랬으면 좋겠죠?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예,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